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예. 인생 자체가 예, 종북이었던 예, 재미 인사 예, 노길남이 사월 이십오일자로 어, 세상을 떴다고 합니다. 어, 병명은 코로나 십구. 예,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이 사람은 천구백사십사 년생이네요. 올해 일흔여섯 살. 육십사 년도에 연세대학교 행정학과를 졸업하고 예, 칠십사 년도에 예, 미국으로 건너가서 천구백구십구 년 예, 종북 어, 좌파단체 미디어인 민족통신을 설립하고, 그리고 이천팔 년에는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이천십사 년에는 김일성 상을 수상했던 대표적인 재미 종북 인사죠. 이 사람이 지금까지 한 일은 북한에만 무려 일흔다섯 번을 들어갔다 와서 북한 내 인사들을 인터뷰하거나 종북 인사들의 강연 자료를 녹취해서 자신의 그 민족통신이라는 사이트에 업로드를 시킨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예 북한에 거의 자신의 생을 의존하고 평양에서는 예, 월북한 주한미군 병사들의 후손을 인터뷰하는가 하면 예, 연평도 포격 사건을 예, 자신의 대한민국의 책임이라며 떠넘겼던 그런 사람입니다. 참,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참 재미, 재미, <laughs> 예. 재미, 왜 그렇게 자신들이 싫어하는 제국주의의 본산인 미국에 있으면서 그렇게 북한을 사랑하는 활동을 평생을 해왔는지. 예.
이해할 수가 없죠. 그렇게 북한이 좋으면 제국주의의 본산인 미국을 떠나서 평양에 들어와서 좋은 대접 받으면서 살 수, 예, 살았으면 될 것을, 특이하게 예, 미국에 살면서 자본주의 혜택은 전부 누리고 대한민국과 미국을 향해서 온갖 악선전과 예, 국가의 해가 되는 행동을 <laughs> 참 남의 부음을 전하면서 예, 참 이 아주 재미있게 산 분이에요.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 유학생으로 어, 미국으로 건너가고 텍사스 주립대학에서 대학원을 마친 뒤에 로스앤젤레스로 이사와서 미주 한국일보, 미주 중앙일보, 미주 동아일보, 신한민보, 크리스천 헤럴드, 월간 뿌리에서 어, 기자생활했고 주간지 코리안 스트리트 저널에서 편집국장을 하다가 라디오 코리아에서 예, 이른바 통일운동을 벌이다가 예, 민족통신은 이제 예, 그 북한 인사들의 주요한 예, 어록과 동향을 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전해진 뉴스는 예, 예, 민족통신의 대표이면서 편집 책임자인데 또 우버 택시의 운전사로도 일을 했네요. 예, 이 사람은 아주 진짜 예, 뭐 한민족 그 연구회라든가 운동권 후원활동, 통일운동 원로들, 일꾼들, 그리고 청년 학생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예, 민족 장학상을 만들고 유럽이나 미국, 어, 일본에서 일해온 종북단체나 개인에게 시상을 하고, 그 돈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참. <laughs> 코로나십구가 예, 이런 뿌리부터 김일성주의에 물든 예, 이런 사람까지 데려갔네요. 올 삼월 달에 몸에 이상이 생겨서 병원에 입원했다가 사월 이십오일 날 예, 세상을 떴다고 합니다. 자신은 예, 민족통신에 대한 모독적인 발언들과 중상모략들은 견디기 힘들었지만 운동권의 대-, 단결을 끝까지 유지하기 위해서 우버택시 운전사로 뛰면서까지 돈을 벌어갖고 예, 우리나라를 하루빨리 적화시키라고 운동권 후배들에게 <laughs> 운동권 후배들에게 예, 돈을 대줬군요. 참, 이 아, 앞에 이 빨간, 빨간 옷 입은 이 사람이네요. 예. 저는 이런 분을 보면은 참 이해가 가지 않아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예. 아니 그렇게 북한이 좋으면은 일가족에다 뭐 친척까지 다 데리고 예, 북한에 들어가서 아, 북한 땅에서 예, 대접받으면서 북한 옹호 발언을 하고 예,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김정은을 위해서 예, 몸과 마음을 다해서 예, 다 생을 바치면 될 것을 굳이 예, 제국주의의 본산이라고 자기들이 일컬어대는 미국, 그것도 제일 좋은 엘에이 근처에서 살면서 북한에만 무려 일흔다섯 번을 갔다 왔대요. 예, 그러면 오죽했으면 북한에서 예, 김일성 대학 박사학위를 주고 예, 김일성상을 예, 줬겠습니까? <laughs> 진짜 이런, 예, 이런 그 부흥 기사를 전하면서 참, 예, 어떻게, 어떻게 할 말이 없네요. 미국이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난리죠. 예. 근데 결국, 예, 김일성상까지 받은, 예, 노길남을 마침내 코로나십구가 예, 이십오일 날 죽었다고 합니다. 예. 이십오일 날 죽었대요. 아, 이렇게 참, 이 상을 당해서, <laughs> 예, 참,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어야 되는데, 예, 삼가 명복을 빌 생각은 별로, 별로 나지 않고, 예, 슬퍼해야 됩니까? 예. 죄송합니다. 예. 그 코로, 코로나십구에, 예, 참, 여러, 여러 가지 기능도 있군요. 코로나십구가 나쁜 거인 줄만 알았는데, 예.
그렇죠. 예, 사월 이십오일 날 세상을 떴으니까 지금 먼저 저승에 가서 또 누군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죠. 김정은이가 예, 좀 튼튼한지 아니면 골골하는지, 그것도 아니면 진짜 소문대로 예, 식물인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평소 북한을 찬양하던 <laughs> 예, 정말 예, 이걸 참 어떻게 전해드려야 될지, 예, 유족들은 지금 얼마나 마음이 상하겠습니까만은 예, 다른 병도 아니고 예, 코로나 십구에 걸려서 거의 한 달 동안을 예, 통원 치료를 받다가, 예, 입원 치료, 입원 치료를 받다가 사월 이십오일 날 예, <clears throat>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참 이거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참 이 종북좌파들을 보면요, 하여튼 특이한 인간들 천지예요. 제가 이 종북좌파 애들을 보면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말로는 미제를 타도하자 타도하자 하고 자기 아이들은 전부 미국으로 보내. 그 다음에 수령님 곁으로 달려가자 달려가자 하다가 <laughs> 수령님이 제일 싫어하는 서울 한복판에 강남에서 살아. 그리고 뭐 평등과 왜 무슨 뭐 인권을 주장하다가 자기 자식들 문제에 대해서는 반칙과 월권을 자행하죠. 한마디로 이중인격자들. 지금 저 민주당 정권에도 예, 자꾸 <laughs> 아, 웃음이 나면 안 되는데 이거. 예. 예, 코로나, 코로나 십구로 예, 노길남이 예, 예, 먼저 갔으니 예, 지금 예, 예, 예. 아니 저는 제일 그런 게 사인이 뭔가 봤더니 코로나 십구 때문에 <laughs> 사망했다라니까. 야, 공산주의자들도 예, 코로나 십구는 못 피해가는구나. 옛날에 호환 마마보다 더 무서운 게 뭐, 뭐 있었다 그러잖아요. 근데 예, 결국 그 코로나 십구가 미국에서 그렇게 활기차게 대한민국 빨리 망해라 빨리 망해라 이렇게, 예, 하루빨리 망해라 망해라 빌고 있던, 예, 그분을 데려가셨는데, 어, 근데 미국에서 이렇게 이십 며칠 동안 치료받으면 그 입원비 보통이 아닐 텐데 그 돈은 또 어떻게 내죠? 예. 참 신기하죠. 이렇게, 예, 어제는 또 무슨 부산에서 무슨 통일운동의 대부라고 하던, 예, 종교인이 떠나시고, 예, 그제는 또, 예, 예, 또 미국에서 종북 활동을 하는 간판 스타가 떠나시고, 이게 대체, 예, 아니 저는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문상, 문상, 문상을 가든지 해야 되는데, 예. 야, 이 민족통신이라는 데를 보면요, 한마디로 기, 기가 막힌 매체예요. 예. 무슨 북한의 그 곳곳을 다니면서 공장이니 무슨 농장, 무슨 산업시설 이런 데를 다니면서, 예, 참 재미 친북인사 노길남 민족통신 대표 코로나십구로 숨져. 예. 참. 예. 이 노길남이는 아주 유명한, 유명한 사람이에요. 예, 보면 현 정권의 엘에이 총영사라는 인간이, 예, 현 정권의 엘에이 총영사라는 인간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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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보시는 저 넥타이 메고 있는 인간이 엘에이 총영사가, 예, 반미 종북단체의 수괴인, 예, 노길남, 요, 요 반팔 티셔츠 입은, 예, 인간하고 이천십팔 년, 예, 이천십팔 년도에 그 같이, 예, 악수를 나누고 대화를 했네요. 그 미북 정상회담이 열리기, 예, 열리던 때에 미국 엘에이에 위치한 파이퍼스라는 식당에서, 예, 노, 노길남, 이, 이 행-, 북미 정상회담 지원 재미동포 사회 행사라는 걸 열었는데, 여기는 하여튼 그 미, 미국에 있는 빨갱이란 빨갱이는 거의 다 모였겠죠. 간판 빨갱이들은 거의 다 모였는데, 골 때리게도 김완중이라는 우리 그 외교부의 엘에이 총영사가, 예, 이 행사에 와갖고 예, 노길남 등을 비롯해 여러 사람과 함께 예, 악수를 나누는 모습이 예, 포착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대체 무슨 생각으로, 예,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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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분이, 요 사람이 예, 세상을 뜬 노길남입니다. 예. 자, 예, 참 정정하게 이렇게 계속적으로 반북, 어, 아, 친북 활동을 하다가 예, 결국은 코로나의, 코로나십구의 예, 위세를 네, 견디지 못하고 갔네요. 예. 요게 예, 김일성상을 받을 때의 사진입니다. 예. 정말 예, 김일성상을 받을 때의 예, 이 사람의 대표적인 어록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누구를 만나도 김정은 최고 지도자에 대한 존경심과 흠모심에, 흠모심에 불타고 있다는 사실들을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더니 박근혜 정권은 팔 일오 해방 칠십 주년 공동행사마저 가로막는 천하의 매국, 매국 집단이다. 이 정권은 조국의 자주적 통일을 바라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시작부터 반민주, 반평화, 반민족 사 대 매국 정책을 견지해왔다. 이 때문에 해외 애국 동포들은 북부, 북부 조국의 통일정책이 가장 합리적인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예. 예. 뜻 보니까 옆에 빨간색 치마 저고리를 입은 사람은 보나마나 노길남의 뭐 부인인 것 같고, 예, 가운데 있는 사람이 예, 김일성상을 수여한 뭐, 뭐 좀 되는 모양이네. 가슴에 보니까 예, 김일성 빠찌를 달고 있는 것으로 봐서 참 이래서 세상은 참 예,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예. 북한 주민에게 주는 최고상이 바로 김일성상이래요. 예. 그리고 노동당 칠십 주년 기념 열, 열병식이 열릴 때 예, 유튜브를, 그것도 이천십오 년에, 와, 그러니까 아주 그 유튜브에 아주 원조격인 사람이네요. 예, 참. 근데 이 김완종이라는 우리나라 외교부 총영사는 왜 노길남을 만났을까? 그래서 그 행사에 참석한 경위, 노길남이 어떤 인물인지 알고 갔느냐? 행사에서 노길남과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문의했는데 입을 꽉 다물고 아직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 참.
이렇게 알겠어. 이거요. 예, 이렇게, 이렇게 살기도 참 힘들죠. 이렇게 살기도 힘들어요. 예, 미국에서 직업만 서른세 개였습니까? 예. 참. 저는 지금 모처럼 토요일이라, 예, 그 무슨 저 다운받아 놓은 영화 한 편 보려고 이렇게 쓱 하고 있는데, 예, 갑자기 반미 친북 인사의 간판 스타격인 노길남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예, 걸려서 사월 이십오일 날 세상을 떴다고 합니다. 예. 뭐 그래도 어, 노길남 씨 가족에게는 얼마나 슬픈 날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예, 어떻게 보면 평가를 내리기는 뭐하고, 예, 그냥 단순하게 뉴스만 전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이래서, 이래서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예, 길고 짧은 것은 끝까지 대봐야 하는 거예요. 길고 짧은 것은 예, 끝까지 대, 대봐야 하는 겁니다. 예. 그런 그나저나 김정은이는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예, 왜, 왜 이 주 동안이나 예, 모습을 보이지 않는 것일까? 대체 뭐 하고 있을까? 제가 지금 잠을 못 자는 이유가 예, 김정은 소식이 오기만을 예, 손꼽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노길남이 누구신지 한번 포털 사이트에 한번 찾아보세요. 예. 예. 참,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 예. 죄송합니다. 웃어서. 아이 참. 예, 웃으면 안 되는데. 야, 김정은이가 예, 어떻게 됐답니까? 아, 김정은이 원산의 러브호텔이 있대요. <laughs> 예. 예. 이렇게, 예. 참 세상은 길고 짧은 것은 대봐야 한다더니, 예, 미국에서 코로나 십구로 난리가 났는데 그 와중에 반미 종북주의자의 간판 하나가 그 물결에 휩쓸려서 예, 황천으로 갔거든요. 황천길로 떠났습니다. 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였습니다.
아이, 참. 예? 아침에 살아있다고 했어요? 예. 그 두고 봐야 알죠. 지금 워낙 대북 정보가 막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상당히 예, 좀 주목되는 하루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오늘이나 내일쯤이면 그쪽에서 소식이 들리겠죠. 지들도 이제 예, 어떤 액션을 취하겠죠. 더 이상 이걸 방치했다가는 예, 안 되기 때문에. 예. 아유, 제가 모처럼 아, 웃으면 안 되죠. 남의 상사에 제가 웃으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병명을 보니까 코로나 십구라는 말이 나와서 그렇겠군요. 다음 타자는 또 누가 될지 예. 아주 주목되는 하루입니다. 문갑식의 진짜 티비였습니다. 예. 예. 시청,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